저 앞에도 브레이크 밟는 화물차 어떻게?
<laughs> 루시 꾹꾹이 하고 있어? 쭈쭈비. 야무지게 양발로 쭈쭈비 중. 우리 루시가 쭈쭈비. 아유 귀여워.
신경 쓰고 있고.
쭈쭈비. 아이고 잘하네 루시야. 쭈쭈비 중이야? <laughs> 귀여워. 야무져. <laughs> 야무져. 또 침 엄청 묻혀놓으려고 담요에다가? 응? 침 묻혀놓으려고? <laughs> 우리 루시예요. 루시 루시. 아유 귀여워. 루시 얼굴 좀 보게. 빵떡이. 우리 쪼꼬미 루시. <laughs> 귀여워. 귀여워. 몇 분까지 할 거야, 쭈쭈비를? 우리 루시는? 아유 예뻐. 예뻐. 야무지게 그냥. <laughs> 야무지게 지금 앞발로 입으로 물고 쭈쭈비 하고 있어? 아이고 귀여워 우리 애기. 세상에. 엄마 젖이 그리워서요 우리 루시는.
탯줄도 안 떨어진 애기. 애기가 보호소에 들어왔어요. 그래서 봉사자들이 애기 분유 먹이면서 키워서 이렇게 컸어요. 한 살. 우리 루시 꼬맹이 시절에 저희 집에 왔어요. 아기. 아유 세상에. 엄마 젖도 못 먹었어가지고 이 쪼꼬미가 이렇게 어떻게 크나 했는데 이렇게 컸네? 우리 루시. 아이 귀여워. 네. 엄마가 어디 있을까? 우리 루시 엄마. 루시랑 루이 엄마는 지금 루시하고 루이 보고 있을까? 잘 지내는지? 우리 젖먹이들 떼놓고 어디 갔어? <laughs> 침 좀 봐. 침 촉촉하게 침 묻은 거. 우리 루시 침. 엄마가 얼마나 그리웠으면 이렇게 쭈쭈비를 오래 해. 세상에나. 엄마 젖을 못 먹어가지고 애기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우리 루시 괜찮아? 루시 쭈쭈비해. 아이고 착해. 안쓰러워. 아이고. 담요가 엄마 품같이 보드랍지? 담요가 보드라워. 발가락. 아이 귀여워 발가락. 찹쌀 발가락. 찹쌀 발가락 밀가루. 삼색이 우리 루시 삼색이. 아이고 이뻐. 얼굴 좀 보여주세요. 꼬꼬미. <laughs> 집중했어. 루시 집중했어요. 아기 아이고. 그리고 엄마 젖 먹는 애기같이 우리 루시가 아직 한 살밖에 안 됐어, 애기.
에휴, 어미 고양이는 어디 갔을까요? 아기들만 남겨놓고 꼬물이들만 남겨놓고 어디 갔을까? 루시 엄마는 루시하고 루이 꼬물이들 낳고. 응? 루시야, 루시 엄마 보고 싶을 것 같은데. 에휴, 귀여운 루시. 그래도 우리 루시랑 루이랑 구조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조해주셔서 애기들 분유 먹여서 아유 저한테 입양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루시, 루시, 아유 이뻐. 우리 루시 얼굴 보여주세요. <laughs> 얼굴이 너무 작아서 안 보여. 안 보여. 귀여워. 루시야, 얼굴 좀 보여줘봐. 이거 엄마 반지 뭐야, 다 빠졌어 반지가. 루시, 아이 귀여워. 꾹꾹이 다 했어 이제? 응? 꾹꾹이 다 했어? 아 이뻐. 아이고 미안. 아 이뻐. 꾹꾹이 다 했대요. 우리 애기, 아 이뻐. 아 이뻐요. 귀여워 귀여워. 꾹꾹꾹.